오늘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신 영양제가 있을 겁니다. 노란색 오메가쓰리일 수도 있고 뼈를 위해 하얀색 칼슘제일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약이 되라고 먹은 그 영양제가 사실은 우리 몸속에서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아마 식품인데 무슨 독이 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 정말 중요한 정보를 드리려 합니다. 조금은 놀라실 수도 있지만 반드시 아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 병원에서 혈압약, 관절약, 당뇨약 등 서너 가지 이상의 약을 처방받아 드십니다. 거기에 홈쇼핑이나 자녀분들이 사다 준 영양제, 건강즙까지 더해지죠. 진짜 문제는 병원약은 의사, 약사가 관리해주지만 좋다더라 하고 먹는 영양제들은 아무도 관리해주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과 저 영양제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속에서 서로 싸우거나 엉뚱한 작용을 일으키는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직 약사님들께 가장 위험한 조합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십 분 정도의 정보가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 건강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특히 세 번째 내용은 아마 열 명 중 여덟 명은 어, 나도 저렇게 먹고 있었는데? 하고 놀라실 만큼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내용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험한 조합입니다. 바로 피 묽어지는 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심장이나 뇌졸중 예방을 위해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시는 경우죠. 이 약들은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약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만약 혈관 청소에 좋다고 알려진 오메가쓰리나 혈액순환, 기억력에 좋다고 광고하는 은행잎 추출물 징코 영양제를 함께 드신다면 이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같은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아스피린 같은 약은 피가 끈적끈적하게 뭉치지 않도록 피를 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막히지 않게 하는 거죠. 그런데 오메가삼와 은행잎 추출물 역시 똑같이 피를 묽게 만드는 일을 합니다. 그럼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피를 묽게 하는 기능을 두 배로, 세 배로 강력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 결과 피가 잘 멈추지 않게 됩니다. 양치질을 하는데 잇몸에서 피가 멈추지 않는다거나 살짝 부딪혔는데 시퍼렇게 피멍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게 우리 몸 안의 위나 장에서 혹은 뇌에서 출혈이 생긴다면 정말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잘 되라고, 피 맑아지라고 먹은 영양제가 오히려 내 몸을 출혈 위험에 빠뜨리는 폭탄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나는 괜찮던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건 운이 좋게 아직 사고가 나지 않았을 뿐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결론입니다. 병원에서 피 묽어지는 약을 처방받아 드시는 분들은 오메가삼이나 은행잎 영양제를 함부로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만약 드시고 싶다면 반드시 약을 처방해준 의사 선생님 또는 동네 약국 약사님께 내가 지금 이 약을 먹는데 이 영양제 같이 먹어도 되나요? 하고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만으로도 아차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야기는 이것보다 어쩌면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가 나서 우리가 눈치라도 챌 수 있지만 두 번째는 우리 몸속의 이 장기가 비명도 소리도 없이 조용히 망가지는 이야기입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두 번째 최악의 궁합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조합은 많은 분들이 설마 이것 때문에? 하고 의아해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피 속에 기름기가 많거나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매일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런 분들은 자몽이나 자몽 주스를 함께 드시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고작 과일 주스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기에는 아주 중요하고 또 무서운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지혈증 약을 한 알 삼키면 이 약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피 속 기름기를 낮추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일을 다 마친 약은 우리 몸의 간에서 깨끗하게 청소, 분해가 되어서 몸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간은 우리 몸의 약 청소 공장인 셈이죠.
공사장으로 가야 하는데 인부도 없고 소장님도 없으니까 그 시멘트가 엉뚱하게도 길바닥에, 도로에 버려지고 쌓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몸의 도로가 어딜까요? 바로 혈관입니다. 여러분의 심장혈관, 여러분의 뇌혈관, 뼈 튼튼해지라고 먹은 그 칼슘들이 뼈로 가지 못하고 여러분의 소중한 혈관벽에 시멘트처럼 덕지덕지 쌓이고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겁니다. 혈관이 말랑말랑해야 피가 잘 도는데 그 혈관이 시멘트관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린다고요. 뼈 부러질까봐 걱정하다가 오히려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더 무서운 혈관병을 내 돈 주고 만들고 있었던 그런 셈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너무 무섭죠? 그럼 아까 제가 말한 그 인부랑 현장 소장님이 누구냐? 인부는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가 칼슘을 뼈끌리 잘 운반해주는 역할을 해요. 현장 소장님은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이 칼슘한테 야, 너 거기 아니야. 혈관 아니야. 뼈로 가. 하고 교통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칼슘은 비타민 D랑 마그네슘이랑 한 팀이 되어서 같이 먹어야 비로소 약이 되는 겁니다. 칼슘만 혼자서 외롭게 덩그러니 드시는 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결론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드시는 칼슘제 통 뒷면을 확인해 보세요. 칼슘만 덜렁 들어있는지 아니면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가 이렇게 삼총사가 사이좋게 같이 들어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최악의 궁합을 알아봤습니다. 첫째, 피 묽어지는 약 드시는 분들 오메가쓰리 은행잎 조심하셔라. 둘째, 고지혈증 약 드시는 분들 자몽 건강즙 조심하셔라. 셋째, 칼슘제 혼자만 달랑 드시지 마셔라. 이쯤 되면 그럼 집에 있는 영양제를 다 버려야 하나? 불안해서 아무것도 못 먹겠다, 이런 걱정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양제를 다 버리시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영양제 우리 몸에 꼭 필요합니다. 음식으로 다 못 채우는 것들 당연히 채워줘야죠. 똑똑하게만 드시면 됩니다. 그럼 그 똑똑하게 먹는 방법이 뭐냐? 그 정답은 티비 홈쇼핑에 없습니다. 인터넷 광고에도 없습니다. 이거 먹고 나았다는 친구 말 속에도 없습니다. 정답은 여러분의 집에서 가장 가까운 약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단 한 가지 실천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것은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실천해 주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집에 있는 부엌 선반, 냉장고, 약통 다 여세요. 그리고 비닐봉지나 쇼핑백을 하나 가져오세요. 거기다가 A병원에서 받아온 약봉투, B병원에서 받아온 약봉투, 여러분이 드시는 비타민통, 오메가삼통, 칼슘제통, 자식들이 사다 준 홍삼즙, 친구한테 산 정체 모를 건강식품, 입으로 들어가는 건 그냥 싹 다 그 봉지에 담으세요. 다 담으셨죠? 그럼 그 봉지를 들고 여러분의 집에서 가장 가까운 자주 가시는 단골 약국을 찾아가세요. 그리고 그 약사님께 그 봉지를 툭 내려놓으시면서 딱 이 한마디만 하세요. 약사님, 제가 이것들을 다 같이 먹어도 되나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그럼 그 약사님이 아마 깜짝 놀라시면서도 아이고 어르신 잘 가져오셨어요 하시면서 어르신 이건 같이 드시면 안 돼요. 이건 빼시죠. 이건 아침에 드시고 저건 저녁에 드세요. 이건 돈 아까우니까 그냥 드시지 마세요 하고 알아서 싹 다 교통정리를 해주실 겁니다.
내 돈 주고 영양제 사 먹으면서 독을 만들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제발 홈쇼핑이나 광고에 내 건강을 맡기지 마시고 여러분 곁에 있는 전문가인 약사님을 여러분의 건강 비서로 활용하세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을 지키는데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 약통, 우리 부모님 약통 꼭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그게 제가 오늘 삼십 분 동안 목이 쉬어라 떠든 유일한 이유입니다. 아, 그리고 다음번에는 아니 그럼 뭐랑 먹어야 제일 좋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최악의 궁합에 이어서 이것과 이것을 같이 먹으면 효과가 두 배, 세 배가 되는 최고의 궁합 이야기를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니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알려주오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